이 공봉숙 검사가 임은정 검사일 해본 사람이라면 도무지 할 수 없는 말을 했다. 정신 차려라! 라고 했대요. 보완수사 포기는 진실 발견, 피해자 보호를 포기한 거다. 하지랄하고 있네. 공봉숙 검사. 현재 직함은 서울고검 검사입니다. 서울중앙지검 이 차장으로 있다가 이번에 좌천됐죠. 친윤, 찐윤 그런 사람이죠. 이천십구 년 수원지검에서 부부장을 했어요. 자, 그런데 이천이십 년 바로 대검 형사과장이 됩니다. 부장검사죠. 갑자기 진급합니다. 그러다가 중앙지검 부장검사를 합니다. 순식간에 이천이십삼 년에 여주지청장이 됩니다. 차장검사급입니다. 윤석열이가 여주지청장을 했었지. 여주지청장 시절에 양평고속도로 수사나 양평공흥리 수사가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. 뭐 어떻게 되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. 공봉숙 검사가 김건희 디올백 무혐의로 종결시켜준 이창수가 탄핵을 당하니까 검찰 기능이 저하된다. 성명서를 발표합니다. 양평고속도로 이태원 참사 도이치모터스 채상병 수사했어? 안 했잖아. 그게 기능 저하 아니야? 최소한의 양심도 없는 사람이에요.